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건뉴스의 박지민입니다. 요즘 M사에서 매주 토요일 독립운동을 하였던 우리들의 선조들을 기리기 위해서 기억록이라는 방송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청건뉴스도 한 독립운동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에도 일조하셨던 몽양 여운형 선생입니다. 여운형 선생에 대한 학생들의 인지도를 파악하기 위한 한 고등학교로 취재를 나갔는데요. 권희령 기자.
이곳은 다산동에 위치한 동화고등학교입니다. 이 중에서 과연 독립운동가 여운형에 대해 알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평소 독립운동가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계신가요?
아니요.
그래도 유명한 분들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여운형 독립운동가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나요? 평소 독립운동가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계신가요?
관심이 많죠.
그렇다면 유명한 분들을 잘 알고 계시겠네요. 독립운동가 여운형 선생님께 대해서도 알고 계신가요?
예전에 우리 고등학교 시절에 한번 들어봤던 것 같아요, 지금. 근데 깜빡깜빡하네요. 예.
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에 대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니 제가 다 기쁘네요. 혹시 알고 계시더라도 아니면 모르시더라도 이번 기회를 통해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독립운동가 몽양 여운형 선생과의 인터뷰를 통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장에는 이수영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이수영 기자.
네, 제가 오늘은 우리 역사의 한 획을 그은 광복을 만드시는데 큰 공을 세우신 독립운동가 몽양 여운형 선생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여운형입니다.
네, 여운형 선생님께서는 독립운동가로서 많은 일을 하셨잖아요. 그럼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1919년 4월 11일에 상하이 임시정부를 세웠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렇군요. 혹시 상해 임시정부 수립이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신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임시정부를 세운 상해가 우리 독립운동의 중심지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제에 조직적으로 대항할 기회를 만들어줬습니다. 올해가 2019년이라서 그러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100년이 됐네요. 감회가 새롭습니다.
독립운동 과정에서 많은 독립운동가 분들께서 체포당하시고 고문당하시고 고난을 겪으셨는데요. 이런 위협 속에서 독립운동을 전개하는 것이 두렵지는 않으셨나요? 저라면 네, 아무래도 그런 용기가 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 동료들도 적지 않았죠. 저도 1921년과 1925년에 습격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도 살아남긴 했는데 그래도 이런 위험을 감수한 이유가 우리가 이런 위험을 감수하고 독립운동했을 때 우리가 광복을 맞으면은 그 기쁨이 얼마나 클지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실천한 용기는 생긴 것 같습니다.
그 당시 광복을 보지 못하시고 돌아가신 독립운동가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그래도 여운형 선생님께서는 이제 광복을 맞이할 수 있으셨습니다. 대한민국이 일본으로부터 광복을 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심정이 어떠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루 말할 것도 없이 기뻤죠. 우리 민족이 더 이상 억압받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에 기뻤고 또 그런 해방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 동시에 광복을 맞이하지 못하고 떠난 동료들에게 애애한 기분을 느꼈고 그토록 그 울부짖던 광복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했던 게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
많은 분들의 희생과 노력 덕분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고 그 대한민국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경제 성장을 이루어 이만큼 발전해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을 보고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조금 신기한 것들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것도 많고 그 때문에 이렇게 발전했다는 걸 실감이 나는데 인터넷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런 통신수단이 특히나 신기하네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우리 때 이런 게 있었다면 우리 소식을 세계로 알려 도움을 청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으면서 참 기분이 그렇네요.
광복 이후 얼마 지내시지 못하고 돌아가셔서 더욱 발전된 한국의 모습을 직접 못 보셨을 것이 아쉬우실 것 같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편히 쉬시면서 대한민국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중이 일곱이 진흙색 일곱
이제 우리 민족은 새 역사의 첫발을 내딛게 되었다. 우리는 지난날의 아프고 쓰라린 것들은 이 자리에서 잊어버리고 이 땅에 합리적이고 이상적인 낙원을 건설하여야 한다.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라는 명언을 남기신 여운형 선생님과 같은 독립운동가 덕분에 대한민국은 매우 발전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지켜주신 이 대한민국 더욱 잘 가꾸고 지켜나가겠습니다.
전중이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이상으로 오늘의 청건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안이 살았다. 대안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네 에이 네.